미국 관련 질문 좀 드리려는데 TMI가 될 수도 있어서 그냥 질문에 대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요. 미국 연봉 1억이랑 한국 연봉 5천만 원이랑 같다는 소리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어떻게 그게 같죠? 당연히 틀리죠. 왜 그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뉴스 기사를 봤는데 댓글에 그렇게 쓰여서 추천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에이, 그건 말도 안 되지. 어떻게 5천만 원이랑 1억이랑 같아. 뭐 얘기하는 요지는 알겠어요. 미국에서는 쓰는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한다? 뭐 이런 거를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한국 물가나 미국 물가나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얼마를 받던 더 많이 받는 곳이 더 유리한 것이고, LA? 아니면 뭐 뉴욕? 이런 곳에서는 생활비가 많이 나가겠지만, 특히 월세 같은 거. 근데 한국에서도 서울에서 살려면은 월세 장난 아니에요. 서울에서 살려고 해도 그냥 조금 벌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비교를 해보면 뚜렷하게 결과가 나오는데 무조건 돈을 더 많이 버는 곳이 유리합니다.
미국인 일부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총을 가지고 다닌다던데 사실인가요?
항상 총을 가지고 다니면 안 되죠. 경찰이 불시 검문을 했을 때 총을 가지고 있으면 너 이거 왜 가지고 있어? 갑자기 체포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총을 가지고 다니는 건 안 됩니다. 뭐 사냥을 목적으로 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되지만 총을 항상 가지고 있다는 건 안 되는데, 그거는 오해인 것 같습니다.
미국 대학도 나오셨는데 한국 대학하고 차이가 많나요?
나 한국 대학교 다닌 적이 없는.
미국은 외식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든다고 하던데요.
그건 사실이죠. 왜냐면 이제 레스토랑 문화 같은 경우는 무조건 팁을 내야 되는 그런 문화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 팁이라는 게 8%에서 15% 이 정도가 되는데, 어떤 식당은 계산서가 오잖아요. 그 계산서 안에 자동으로 팁이 계산되는 레스토랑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깜빡하고 따로 내가 팁을 내면 팁을 이중으로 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계산서를 항상 확인을 하고 여기에 팁이 included인가 아니면 팁이 없는 건가 잘 보고 팁을 테이블에 놔야 됩니다. 팁 때문에 외식비는 굉장히 많이 든다.
미국에서 K-팝의 인기는 얼마 정도인가요?
그건 뭐 누구나 다 알듯이 BTS가 1등하고 블랙핑크라든지 뭐 굉장히 인기 많은 가수들이 있잖아요. 제가 살던 동네가 따지면 시골인데 거기에서도 이제 K-팝을 좋아하는 소녀들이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런 동네에도 K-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걸 확실히 느낄 수가 있었고, 그 친구들은 K-팝을 맨날 듣고 안무를 똑같이 따라하고 뭐 자기도 그런 꿈을 갖게 되는 사람들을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세상을 바꿀 수가 있구나, 이런 거를 몸소 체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거는 게 일상이라던데 사실인가요?
일단 미국 문화 자체가 모르는 사람 만나도 인사를 하고 스몰 토크라고 하는데 지나가는 얘기들을 있는 그대로 꺼내거든요. 오늘 날씨가 뭐 어땠다? 그리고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데 오늘 그래서 기분이 어떻다? 뭐 이런 얘기들을 모르는 사이인데도 막 했던 것 같아요.
미국에 관한 TMI 있으시면 얘기해주세요.
미국은 다 뚱뚱하다 막 이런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맥도날드 맨날 먹고 뭐 햄버거 맨날 먹고. 근데 생각보다 요즘은 채식주의자라든지 아니면은 몸매를 유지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젊은 사람들은 뚱뚱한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뚱뚱한 사람들을 찾기 힘들었다, 가지고 있던 선입견보다. 그리고 진짜 오타쿠는 양덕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혼모노다 라고 하는 말은 대학교 시절에 동아리를 통해서 애니메이션 동아리에서 맨날 애니메이션 보고 했었는데 대사 하나하나를 외우고 있는 거? 어떤 얘기를 하다가 카우보이 비밥 3화에서 주인공이 이런 말을 했었다 하면서 막 대사를 읊는, 뭐 하나에 빠지면은 끝장을 보는 모습은 볼 수가 있었어요. 뭐 이 정도가 TMI가 아닐까. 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의 TMI라는 주제로 영상 한번 다뤄봤고요. 재밌으셨으면 subscribe and like 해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